텃밭을 하면 이게 참 좋아요. 싱싱한 야채를 뭐 텃밭에서 먹을 수 있으니까요. 오이가 잘 크네요. 오이는 좀 큰 거 한 개만 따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만 해도 뭐 오늘 충분히 엄청 큽니다. 한 개만 되겠네요. 요런 거는, 요런 오이는 한 이틀만 하면 엄청 잘 커요. 요런 거 이틀만 하면 크고요. 요런 걸 또 한 삼, 사 일 하면 크고, 요런 건 한 사, 오 일 하면 크고요. 요런 것도 뭐 한 오, 육 일 하면 큽니다. 오이 같은 잘 큽니다. 상추도 좀 수확해야 될 것 같아요. 상추도. 깻잎 좀 수확하고요. 깻잎도 많이 컸네요. 비가 오니까 깻잎이 훅 자랐습니다. 비, 깻잎 보니까 약간 좀 노랗네요. 퇴비기가 좀 부족한데 제가 유박을 요 수확하고 나서 유박 좀 뿌려야 될 것 같아요. 전 유박은 저는 자 어분 유박 뿌립니다. 어분 유박. 어분 유박이 어분 유박이 좀 딱, 땅을 딱딱하게 하진 않아요. 그게 좀 좋아요. 제가 유튜브 찍으니까 그런데 원래 깻잎은 이렇게 수확하는 거 아닙니다. 두 손을 잡고 밑으로, 밑으로 따거든요. 밑으로 따는데 제가 이거는 뭐 집에 먹을 거니까 이렇게 따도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. 이것만 해도 이 깻잎은 거의 농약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분은 어쩔 수 없이 농약을 좀 쳐야 돼요. 벌레 먹으면 또 소비자들 안 사 먹으니까요. 텃밭 하시는 분이 벌레 먹어도 상관없어요. 뭐 어제 파는 게 아니니까요. 최대한 뭐 농약을 적게 치고 최대한 안 하고 하기 위해서 이제 텃밭을 하는 거죠. 요거는 이제 깻잎은 요만하면 충분하겠네. 요만하면 또 뭐 필요할 때 뜯으면 되죠. 상추도 이제 봄에 했는 거는 대가 많이 올라옵니다. 엄청 올라옵니다. 이거, 이것도 이제 제가 삼월 오일날 씨앗 뿌린 건데 이것도 같이 했는데도 야가 좀 대가 천천히 올라오네요. 집에 먹을 것만 뜯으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뜯어 다 먹도 못하니까.
삼월 오일날 씨앗 뿌리는데 상추를 굉장히 오래 먹네요. 모종 심는 것보다 씨앗 뿌리는 게 수확을 훨씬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제가 유월 육일날 씨앗 뿌렸어요. 유월 육일 씨앗 뿌렸는데 오늘이 이십 한 이일 정도 됐네요. 꽉 찰락하네 벌써요. 비가 오니까 더 빨리 자라네요. 제가 요거 며칠 있으면 중간에 섞을 겁니다. 요거 그대로 놔두면 이게 다 물러지거든요. 빡빡하기 때문에. 흙이 비가 와가지고 흙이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. 요거 이제 비 그치고 나면 제가 요거를 다 솎아줍니다. 솎아주면서 또 먹죠. 모상추도 그냥 구월달까지 먹어요. 부추는 좀 더 키우면 되겠네. 저는 여기에 멀칭 안 합니다. 멀칭 안 하는 대신에 이제 풀을 좀 작게 키웁니다. 과일을 자르죠. 중간에 제가 은행 이파리 좀 깔아놨어요. 중간에 제가 은행 이파리 좀 깔아놨어요. 은행 이파리가 또 이게 살충 효과도 좀 있거든요. 그 벌레들이 조금 덜, 나, 덜 달라듭니다. 요거는 오월달에 씨앗 뿌린 거죠. 여름 상추인데 이것도 뭐 조금 종류가 몇 가지 돼가지고 골고루 맛보려고 조금 수확합니다. 씨앗 뿌리 놓으면은 이거 그냥 큰 잎만 뚝뚝 따도 돼요. 따고요. 요 밑에 보면 요거 이제 띄엄띄엄 있거든요. 요 밑에 거는 그냥 녹거든요. 녹는 거 띄뿌면 되고요. 요런 것도 녹는 거 띄면 되고요. 요거 띄면 되고요. 요쪽에 이제 뒤에 잎 따면 되고요. 흙 묻었으면 버려도 되고요. 요 정도까지도, 요 정도까지 해도 충분히 됩니다. 상추 잘 자라면 요렇게 해놔도 여름 상추는. 근데 봄 상추하고 가을 상추는 이파리 이마에 따면 안 돼요. 조금 적게 따는 게 좋습니다. 여름 상추는 잘 녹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많이 따주면 좋습니다. 씨앗을 뿌리면 뭐 대충대충 수확해도 양이 엄청나게 많아요. 날씨 더워지면은 이거를 아예 빡빡한 거를 솎아줘야 돼요. 계속 수확하면서도 이제 비 그치면 좀 더 솎아줘야 돼요. 솎아줘야지 상추가 안 녹아요. 멀칭 안 하면은 제가 이게 흙이 쉽게 내려간다고 제가 이게 상추 씨앗을 뿌렸습니다. 뭐 상추 씨앗이 안 뿌리면 또 풀들이 계속 많이 자라거든요. 풀을 또 관리해야 되니까 뭐 풀 대신 상추를 키우는 거죠.
양이 많기 때문에 뭐 뽑혀도 상관없어요. 뭉티 많기 때문에. 요 녀석은 땡초고추입니다. 땡초고추는 제가 키를 많이 켜요. 이거 키가 보시다시피 지주대 리마이 높이 해놨어요. 한 이 미터 조금 안 되게 해놨습니다. 제가 나중에 키를 많이 키워가지고 이래 하니까 작년에도 고추를 엄청나게 많이 땄어요. 한 포기에. 통풍이 잘 되는 거죠. 결국에는 통풍이 잘 되면 작물들은 잘 자랍니다. 병도 좀 덜하고요. 뭐 땡초 고추는 많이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한 다섯 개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. 이것만 하면 뭐 된장찌개도 끓이고요. 여기 제가 바닥에 어분 유박 좀 뿌려놨어요. 다른 거는 뭐 제가 복합비료라든지 그런 건 안 합니다. 어분 유박을 좀 넉넉하게 뿌려놨습니다. 오늘 요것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고추, 풋고추 그냥 삼장에 무, 찍어 먹고 좀 따야 될 것 같아요. 풋고추도 뭐, 뭐 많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몇 개만 하면 되죠. 요것도 품종이 달라요. 요거 하고 요것도 다른 품종. 저는 약간 풋내 나는 게 맛있더라고요. 요거, 요거는 풋내 덜 나요. 풋내 나는 거 몇 개 떴다가 완전 몰랑몰랑해요. 크긴 큰데 요거만 하면 충분할 것 같아요.